자, 여러분, 우리가 맨날 쓰는 이 등호 있잖아요. 이게 정말 다 똑같은 의미일까요? 수학도사 잼 수학 36번째 시간에서는요, 바로 이 등호 뒤에 숨어있는 아주 놀라운 비밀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크게 세 가지예요. 먼저 항등식이랑 방정식, 이게 뭔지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참을 밝히는 열쇠, 바로 해집합 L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조금 더 들어가서 정수 해를 찾는 문제까지 살짝 맛볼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시작해볼까요? 우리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써왔던 이 등호, 이퀄, 여기에 대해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질문은 이겁니다. 등호는 항상 같은 의미일까? 어때요? 간단하죠? 근데요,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수학식을 어떤 사실로 받아들일지 아니면 풀어야 할 문제로 볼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되는 거죠. 사실 등식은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변수에 어떤 값을 넣어도 항상 참이 되는 식, 바로 항등식이고요. 다른 하나는 특정 값에서만, 그러니까 어떤 조건 하에서만 참이 되는 식, 이게 바로 방정식입니다. 완전히 다른 성격이죠. 자, 이게 바로 첫 번째 종류, 항등식의 예시입니다. 한번 보세요. x에다가 1을 넣어볼까요? 아니면 100? 뭘 넣든지 간에 이 등식은 무조건 언제나 참이 됩니다. 말 그대로 항상 참인 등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해를 구하라고 하면 모든 수가 다 해가 되는 거죠. 해집합이 전체 집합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걸 우리가 방정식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 등식은 x가 딱 50일 때, 오직 그때만 참이 돼요. 마치 하나의 퍼즐 같죠? 이 퍼즐을 풀 수 있는 유일한 열쇠, 그 값을 우리가 바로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항등식은 그냥 어떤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거고요. 방정식은 우리에게 x가 뭐니? 하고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이 차이가 정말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대수학 전체를 떠받치고 있는 아주 중요한 기초 개념입니다.
좋아요. 그럼 방정식이 던지는 그 질문에 대한 답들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좀 더 깔끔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해집합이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자, 해집합이란 뭐냐면요. 말 그대로예요. 방정식을 참으로 만들어주는 모든 값, 그러니까 모든 해 또는 근을 하나로 모아놓은 집합을 말합니다. 이걸 우리가 해집합이라고 부르고 보통은 대문자 L로 많이 써요.
여기 보시면 해집합을 어떻게 쓰는지 잘 나와 있죠? 이렇게 중괄호, 집합 기호 안에다가 해가 되는 값들을 쭉 나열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아무리 복잡한 방정식의 답이라도 아주 명확하고 간결하게 딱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해는 항상 몇 개나 있을까요? 그건 방정식마다 다릅니다. 보통 1차 방정식은 해가 하나죠. 2차 방정식은 최대 2개까지 가질 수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해가 무한히 많을 수도 있고 반대로 아예 하나도 없는 경우도 있어요. 정말 다양하죠.
자, 이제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지금까지는 해가 뭐 실수든 분수든 상관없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아주 재밌는 조건을 하나 걸어보겠습니다. 문제를 살짝 더 어렵게 만드는 거죠.
만약에요, 방정식의 해가 반드시 정수여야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해는 정수만 된다. 이 간단한 규칙 하나를 추가하는 순간 평범했던 방정식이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정수론이라는 아주 깊고 넓은 수학 분야의 시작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집합의 원소를 오직 정수로만 한정해서 해를 찾는 특별한 조건부 방정식을 말이죠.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요. 바로 고대 그리스 수학자 디오판토스의 이름을 따서 디오판토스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아니, 근데 왜 굳이 정수의 해만 찾는 게 중요할까요? 그건요, 그냥 아무 답이나 찾는 게 아니라 수많은 가능성 중에서 딱 떨어지는 정수라는 특정 종류의 답만 찾아야 하기 때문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훨씬 어렵고 깊이가 있습니다. 사실 현대 암호 기술 같은 것들도 다 이런 정수의 독특하고 까다로운 성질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 한번 정리해 볼까요? 먼저 등식이라는 걸 두 가지로 나눠봤죠. 항상 참인 항등식이랑 조건부로 참인 방정식으로요. 이게 첫 번째의 분류였고요. 그 다음엔 방정식의 해들을 모아서 해집합 L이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는 오직 정수만 이라는 조건을 딱 걸어서 디오판토스 방정식이라는 특별한 문제까지 만나봤습니다. 정수론의 문을 살짝 열어본 거죠.
다음 시간에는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다루는 수의 범위를 실수 전체로 확장하면 이 같다라는 개념이 얼마나 미묘하고 또 역설적인 문제가 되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게요. 0.999처럼 소수점 아래로 끝없이 이어지면 무한소수의 세계에서 과연 두 개의 수가 완벽하게, 정확하게 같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무한히 확대할 수 있는 실수의 세계에서 같다는 것의 진짜 의미는 뭘까요? 이 흥미로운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